자, 영복여고 164페이지고요. 자, 진도를 지금 많이 안 나갔다 그래서 지도하고 좀 알면 다 듣고 오세요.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시간 조건 양보의 부사절에서 주절의 주어와 부사절의 주어가 같거나 부사절 주어와 주절의 주어는 없다. 이렇게 하면 말이 존나 어렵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 쉽게 얘기합니다. 자, 문장이죠. 아무것도 없죠. 주절이에요, 그냥. 원래 주인인 거. 이게 주절이야, 주절. 개념 설명해 줄게. 근데 만약에 뭐 그래. While 알아, while? 뭐하는 동안에, 그지? 뭐 하지만 또 이게 나왔어. 그럼 얘가 지금 껴들어갔지? 껴들어갔지? 다시 원래 있던 문장은 주어 동사밖에 없었는데 얘 껴들어갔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거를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 이게 뭐예요? 부사예요. 근데 주어 동사 절에 누가 살아? 그죠? 네? 신이 살잖아, 그지? 주어 동사가 있는 게 절이에요, 절. 따라서 합치면 뭐예요? 부사절이에요. 끝! 이게 부사절이에요. 다시 원래 있던 문장은 주어 동사, 이게 원래 주인장, 주절이고 껴들어갔어, 껴들어갔어. 이게 뭐야? 부사절이에요. 끝! 근데 부사절은 자, 뭐에 쓰냐면 뭐 할 수 있어? 조건 양보 뭐 이런 게 있는데 다 필요 없고, 이 부사절은 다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만이니까 여기 앞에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왔다 갈 수 있어요. 그 대신 뭘 써? 보통은 컴마를 쓰는데, 자, 보통은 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컴마를 쓰게 되면 주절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부사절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시간 조건 양보 부사절은 별거 아니고요. 시간, <clears throat> while, when 이런 거 있죠. Although, 양보, 양보해 주는 거예요. 네가 여기서 내가 자리를 양보할 때 어떤 아줌마가 이렇게 왔을 때 내가 여기 서 있지만 아줌마는 앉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양보했고 조건은 if죠. 뭐 이런 것들. 근데 봐봐, 이런 거지. <clears throat> 네, 설명해 줄게. 자, because 김연아 is, 김연아 결혼했죠? 축하한다고 전해주고, because 김연아 is pretty. 김연아는 인기 많아요. 자, 이러면 봐봐. is popular. 자, 이렇게 있어요. 자, 김연아가 이뻐하니까 김연아는 인기가 많다 이거죠. 어렵지 않죠. 근데 김연아가 너무 많잖아. 그럼 어떻게? 김연아를 죽여버릴 수밖에 없어요. 미안하지만. 그러면 누가 예뻐져? Because가 예뻐지지. 그럼 안 되잖아. 그럼 because도 날려요. 근데 is도 뜻이 없으니까 날려요. 이게 만든 문장이에요. 그럼 어떻게? 예쁜 김연아는 인기가 많아요. 해도 돼요. 이건 어려운 말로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봐. 여기서 <clears throat> 만약에 또 다른 문장. 김연아 is 아, 뭐가 있을까?
오케이. Living. 뭐가 있을까? 여기서 lives 했나? 자, 여기서 다르게 볼게요. 김연아, 뭐 lives in 수원이라고 하자. 김연아 lives in 수원. 김연아가 수원에 사는 동안에 while 하자, while. 김연아가 지금 수원에 살아요. 사는 동안에, 그죠? 김연아 치우자. 우리가 쉽게 하자. 자, 우리가 미안합니다. 우리가 수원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lived라 하죠. Saw 뭐 Brian 쌤 많이 봤어요. 아, 우리가 수원에 살았을 때 우리는 Brian을 많이 봤어요. 이것도 봐봐. 우리가 지금 두 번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를 지울 수 있다고. 그 다음 lived를 어떻게? ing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요, 지워도 되고 안 지워도 돼. 근데 while은 안 지워도 더 thank you인 게 뭐냐면 의미가 들어가 있으니까 해석하기 더 쉽죠. 그러니까 수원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Brian 쌤을 많이 봤어요. 이거예요. 이게 분사. 왜 쓰냐면 이제 이거 how고 why. 문제가 너무 기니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이유는 다시 영어를 너무 어렵게 만들려는 게 아니라 너무 문제가 길면 너무 싫다고. 슬아가 이뻐서 이렇게 먹고 슬아는 뭘 먹었고 슬아는 너무 슬아 많잖아. 슬아 죽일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어려운 말로 복문을 단문으로 바꾸는 거예요. 됐고 끝이에요 이게. 봅시다. 신고부터 할게요. 2번부터 신고부터. 자, 내용은 이해시켰고요. 자, 스텝이 담배를 피지 않는데요. 근데 봐봐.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뭐라고? 주어 같으니까 죽여버렸다고. 그럼 봐봐. 여기서 봐봐. 원래 표시해봐. 다시. 자, 스텝이 하나 있고요. 원래 여기 스텝이 있었다고요. 반복되니까 죽여버린다고요. 이해되죠? 너무 기니까. 그 다음에 아는 뜻이 없으니까 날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staff are 뭐 serving 이었겠죠. 아니면 staff serves가 됐든가. 어쨌든 이게 ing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직원들이 고객을 접대할 때 직원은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분사 구문이라 하고, 자, 이때 ing는 잘 들어. 보통 뒤에 명사가 있으면 무조건 ing예요. 거의. 왜냐면 자, 영어를 말해요. Speak English죠. 능동의 관계, 능동. 피아노를 쳐요. Play the piano. 능동, 즉 명사가 있다는 건 목적어라고, 목적어. 어려운 말로. 이게 있으면 무조건 ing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여기서 봐봐. 써. 뭐가 빠진 거죠? We Living 또는 we are living 또는 we live가 빠진 거예요. 그럼 뭐야? 반복되니까 죽여버리는 거예요. live 어떻게 한다고? living을 바꾼다고요. 괜찮죠? 그래서 when은요? 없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없어도 말이 되는데 이게 있으면 뭐가 좋다고? 해석이 되죠. 팔에 살 때라고 해석이 되잖아. 아, 그게 더 편한 거라고. 있어도 없어도 그만이야. 근데 이게 썼으니까 틀린 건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가장 쉬운 걸 했었고, 자, 이제 1번 좀 어려운 거 합시다. 자, 이거 지금 분사구문 하는 거고. 자, 선이라 하더라도 그 아이가 힘들어할 때 도와주려는 노력이, 와, 그가 자신에게 가장 도움이 될 해결책을 모색해 마침내 찾아내는 데에서 그의 관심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관심을 딴 돌릴지도 모른다. 야, 씨, 너무 길잖아. 갑자기 이거 너무 차이가 나는 거 아니냐? 어쨌든 해보자. 얘가 내가 아까 뭐라 그랬지, 얘들아? 이건 부사라 그랬지. 이거 틀려버렸네. 부사는 뭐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랬지. 그럼 봐. 경우의 수 따져봐. 봐. 이게 있죠. 경우의 수는 뭐죠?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여기 들어갈 수 있죠. 콤마. 여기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죠. 세 가지 경우네. 맞죠? 왜? 부사는 도깨비에 나오는 박중원의 나쁜 혀. 도깨비 봤잖아, 드라마. 간신. 도깨비 몰라? 안 봤어? 오, 그래? 알았어. 그 유명한 드라마 안 봤단 말이야? 어쨌든 간신 같은 존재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표시 봐. 동그라미 여기 콤마 콤마 이렇게 껴들어갈 수 있어. 상관없어. 껴들어갈 수 있어. 부사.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봐봐. 잘했네. 그 다음에 스펠링 틀렸어요. 이렇게 T가 빠졌네요. 슬아야. 알겠죠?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자, 반복되죠. 주어 반복되니까 주어 생략. 비동사 생략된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어디 갔어? 어우, 귀여워. 인형이 얘기가 맞았어? 이게 뭐야? 야. 아, 이걸 이렇게 해석했구나. 해볼게요. 이 effort를 선의라고 해석했네. 노력, 그지? 자, 봐. 그 노력, 선의가 intention 외우세요. 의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의가 맞다. 그렇게 의도된 거라 하더라도 why는 but의 의미가 있어요. 뭐야? 콤마 콤마 뭐라 그랬지? 그래서 버리는 거예요. 실제로는. 선의라 하더라도, 그죠? 그가 고군분투할 때, 힘들어할 때, 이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를, 그 아이를 도와주라는 노력, 이게 주어입니다. 그 노력이 동사는 뭐예요? 이겁니다. 표시. May divert.
노력이 그로 하여금, 그지? 노력이 길어. 그가 자신의 가장 도움이 될 해결책을 모색해 마침 찾아내는 데에서 그의 관심을 딴 데 돌릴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우선 한국말 먼저 이해해보자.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아이를 힘들어할 때 도와주러 그 노력이 그가 자신의 가장 도움이 될 해결책을 모색해 마침 찾아낸 데서 그의 관심을 딴 데로 돌릴지도 모른다. 안 좋다는 얘기네. 그죠? 얘가 해결책을 모색해야 되는데 자꾸 도와주니까, 그죠? 맞죠? 그의 관심을 딴 데로 돌릴지도 모른다. 뭐 어쨌든 그런 내용인데 내용 문제는 안 나오니까. 자, divert는 뭔가를 돌리는 거예요. 그로 하여금, 그죠? Seeking eventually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해결 찾아야 되는데 이걸 하지 못하게 한다고. 피하게 한다고. 그가 할 수 있는 최고 어떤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한다. From 사람 반절의 느낌, 반절. 그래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어차피 해석 문제가 안 나와. 해석 문제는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뭐만 보시면 돼요? 여기 after가 빠졌다는 거 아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 그 사실 이거 이렇게 긴 문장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나온 적이 없어요. 이렇게 긴 문장. 이거 중간고사 시험 좀 봤잖아, 그지? 이렇게 낼 수가 없죠, 이거 거의. 어쨌든 알아두세요. 다음. 뭐 여기 봐봐. 봐봐. 표시 봐. 콤마 콤마. 아까 얘기했죠? 가운데 껴들어갈 수 있다고. 껴들어서 껴들어가 껴들어가. <coughs> 그죠? 자, 직원들은 고객을 접대할 때 흡연해서는, 아니, 뭐야, 이거 아니잖아, 씨. 뭐야? 아, 이거지? 이거 뭐야? 아, 이거지? 자, 개인 자료는 정확해야 하고 필요한 경우 최신 상태를 유지해야 돼. 오케이. 자, 해볼게요. 개인 자료가 정확해. 이게 동사예요. should be가 동사예요. 아, 퍼즐이다. 개인 자료가 정확해야 돼요. 그리고 보세요. 그리고 보세요, 얘들아. 자, 봐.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 얘들아? 이때, 봐봐. 이때 be가 빠진 거기. should be가 빠진 거예요. 최신으로 유지되어야 하죠. 맞아요? 지금 should be가 빠진 거다. 이해돼? 수동, 이거 수동이에요, 수동. 근데 중요한 건 여기죠. 그죠? 뭐예요? 정확히 하면 필요한 경우. 뭐가 필요해? 개인 자료겠죠. 맞죠? 따라서 개인 자료는 데이터를 뭐 it is라 그랬냐? 사실 데이터는 복수인데 datum이 단수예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께서 it is라 했으면 it is라 했어? 그럼 그냥 it is라 하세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짱이에요. 근데 데이터는 원래 복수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러니까 뭐야? 데이터 다 반복되죠? 꼭! is 어떻게? 꼭! 날아가죠. 그러니까 뭐만 남아? necessary만. 아까 뭐야? pretty만 남은 것처럼. 아, 다시 볼게요. 개인 데이터는 정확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 잘라. 뭐야? Up to date. 무슨 뜻? 최신 상태로 유지되어 이런 뜻이죠. 괜찮죠? 왜 안 없어져?
다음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그래서 아, 여기 써있네요. 여기도 책에 it으로 받는 거예요. It으로. 자, 이 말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진짜 어려운 게 아니야. 아까 부사절보다 간신 같은 존재다. 시간을 뗄 수도 있고요. when, 조건, if, 양보, although, 그죠? 그지? 얘기죠? 주어 같으면 뭐야? 다 지워버린다. 그죠? 그 다음에 아까는 저기 뭐야, 데이터가 it으로 받은 거죠. 얘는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it 생략된 거고 they가 빠진 거죠. 됐죠? 지금 방금 했어요. 네. 이것도 봐봐. When they were 할 때 they 빠지고 서브를 뭘로 고쳐? Surfing을 고칠 수 있다고. 이것도 봐봐, 아니라 when we are 할 때 we 생략, were 생략과 when living 할 수 있다고요. 알겠죠? 계속 같은 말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끝났고요. 자, 이건 뭐냐? 이거 볼까요? 이건 뭐 숙어 몇 개 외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외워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것도 볼게요. 자, 봐봐. 의미상으로 주절. 주절 뭐라 했다, 얘들아? 주절 뭐라 그랬지? 주어 동사 있는 거 원래 문장. 그래서 외워. I think나 it seems 등이 삽입될 수 있다고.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그냥 외워야 돼. I think나 it seems 삽입될 수 있다고. 근데 좋았네요. 뭐 say, believe, suppose도 생략할 수 있대요. 해볼게요. 원래 문장은 뭐야? Tom has죠. 콤마 콤마 뭐야? 놔줘야 된다고요. 해석은 뭐야? 아, 그런 것처럼 보여. 뭐야? 탐이 그 사건과 nit니까 not이죠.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여. 이거예요. 이제 그지? 그러니까 it seems는 그냥 껴들어가, 껴들어가, 껴들어가. 알겠죠? 이게 뭐, it seems나 I think 같은 껴들어갈 수 있다. 끝. 뭐 이해하는 게 아니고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그다음 외우세요. 이거. 자, as you로 무슨 뜻? 외우세요. So to speak. 말하자면 이건 외우는 거 어쩔 수 없어요. 그다음 if any는 뭐야? 있다 손 치더라도 라는 뜻이야. If any. 이거 외웠어요. 외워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What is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거 외우시고. If ever 설령 뭐 하더라도 외우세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해볼까요? 야, 너 네 실수를 알아야 돼. 너 알아, 임마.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외워. What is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건 너는 그쵸, 그 작고 큰 실수의 사이에 차이점을 이해해야 돼. 이런 뜻이에요. 어쨌든 뭐야? 이거 그냥 외우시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녀는 rare는 not이야, not. 이거 not이야, not. 설령 있다 하더라도 한다 하더라도 피아노를 잘 못 쳐 이거지. 친다 하더라도 잘 못 친다고. 알겠죠? If는 뭐야? 설령 뭐 한다 하더라도 이거 외우는 수밖에 없다.
위로 갈게요, 여러분들. 위로 갈게요. 자, 아까 뭐라 했지, 얘들아? I think는 he thinks 같이 생략하고 삽입될 수 있다. 봐. 자, 그 책의 이야기와 줄거리는 동사는 will make래요. 위대한 영화가 될 거다. Make는 become의 뜻이겠죠, 어떻게 보면. Become의 뜻이에요. 영화 될 거다. 뭐야? I think 생략할 수 있다. 삽입될 수 있어. 그 다음에 as you know, 말하자면 옛날에 그 듀스라는 아이돌 가수가 있었어요. 혹시 알아요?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 방탄이죠? 지금 제 1위면 그지? 맞나? 아니에요? 아이브요? 몰라. 방탄이 1위야. 그 전에 누구였어요? 그 전 아이돌? 방탄 아이돌이면 걔네죠. 소녀시대하고 맞잖아. 아닌가? 방탄 전에 누가 있었어? 슈퍼주니어. 너무 오래됐어요? 어쨌든 걔네 전에 누구예요? 걔네 전에가 H.O.T잖아. H.O.T 알아요? 어, H.O.T 젝스키스. 그 전에가 서태지와 아이들. 들어봤어, 서태지? 양요섭이 그때 그 사람이야. 그 전에가 듀스에서 김현 이현도라고 알아요? <laughs> 몰라요? 알았어. 그 옛날 그 코나의 담배 피던 시절에 그 사람 죽었어요. 어, 유튜브. 근데 어쩔 수 없어. 죽었어요. 한 명이 그때 죽었어요. 그때 엄청 사건이었었거든요. 그때 그 사람이 유명했던 노래가 말하자면 이 노래였어요. <laughs> 영어로 말하면 So to speak 였죠? 어, 외우세요. As it were. 엄청난 명곡이었다. 마지막 죽었을 때 남겼던 곡이에요. 유튜브 찾아보면 나와요. 알죠? 김성재 이렇게. <laughs> 외웠죠? 이거 하나 외우고. 네. 그래서 말하자면 이런 노래예요. <laughs> 친구가 말하자면 second self. 뭐라고 했어? 아, 제2의 자아다. 그죠? 이것도 한번 뭐야, 얘들아? 나는 확실하지 않아. 사회적 메시지가 정말 my art carries. 아, 이거 뭐라 그럴까? 난 확실하지 않아요. 사회 메시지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social message가 원래 여기 있던 건데 앞에 튀어나왔네요. 맞죠? 아, 나 확실하지 몰라요? 아, 사회 메시지가 나의 예술. 그죠? 사회 메시지를 내 예술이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잘 모르겠다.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 을을 붙이시면 돼요. 을. 여기 목적 빠졌으니까. 맞죠? 설령 있다손 치더라도. FN 뭐야? 있다손 치더라도. 나의 예술이 어떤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난 확실하지 않다. 이런 얘기. 사실 이건 뭐 외우는 부분이라 그렇게 할 게 없다. 오늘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네. 지수하고 아니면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하자면.